자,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집합 A, B에 대해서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와 같고, 그 다음 A 집합의 원소는 아홉 개, B 집합의 원소는 열네 개라고 합니다. 자, 이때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앞에 조건 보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A다라는 건, 자, A에서 B를 뺐더니 A가 됐다. 근데 A 차집합 B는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것과 같죠. 그랬는데 이게 다시 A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결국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자, A 합집합 B의 개수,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자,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의 원소의 개수, 그 다음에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도록 되어 있죠. 그러면 자, A의 원소의 개수 아홉 개, B의 원소의 개수 열네 개, 그 다음에 교집합은 공집합이니까 원소의 개수는 영 개. 따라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이십삼입니다.